안녕하세요. 안나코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씨이에스에서 성공하는 홍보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스타트업이 CES 등 해외 유명 박람회에 참여하는 이유를 혹시 아세요? 어, 그 이유는 해외에서의 잠재 바이어를 만나서 제품을 소개하고 판매 계약을 맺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또 해외 언론에 저희 회사와 제품을 소개해서 기사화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입니다. 스타트업이 진출하고자 하는 나라의 미디어의 회사와 제품이 소개가 된다면 그 나라에서 제품에 대한 인지도가 향상이 되고 또 제품에 대한 문의를 유도할 수 있고 그러면 판매로 이어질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이죠. 저도 과거에 씨이에스에 세 번 참여를 했었는데요. 씨엔엔, 테크크런치, 매셔블, 엔가짓 이런 미국의 유수의 매체에 제품을 소개를 했었습니다. 씨이에스에 참여할 때 어떻게 해야 언론의 홍보가 잘 될 수 있는지, 언론을 통해 어떻게 좀 기사화가 해외 언론에 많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그 전에 그러면 씨이에스가 뭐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씨이에스가 무엇일까? 씨이에스는 씨티에이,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, 네, Consumer Technology Association 이 주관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 전시회입니다. 보통 씨이에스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씨이에스에는 약 사천오백 개 이상의 기업이 참여하고, 어, 이백오십 개의 컨퍼런스가 열리고 약 백육십여 개국에서 십칠만 오천여 명이 참여하는 그런 행사입니다. 지금 기준으로요. 일상생활과 밀접히 관련한 소비자 가전제품은 물론이고 혁신 기술과 최신 기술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권위 있는 행사입니다. 최근에는 뭐 자율주행차, 그리고 뭐 드론, 뭐 파이브지, 엘티이, 인공지능 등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과 관련한 제품 전시로 이제 화제를 모으고 있죠. 그래서 매년 일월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. 그럼 씨이에스에서 성공적으로 홍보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씨이에스 미디어 이벤트 참여. 일월에 개최하는 씨이에스는 본 행사에 앞, 앞서서 씨이에스 Unveiled라는 미디어 이벤트가 몇 달 전부터 파리, 뭐 뉴욕, 암스테르담, 그리고 라스베가스에서 열립니다. 어, 유럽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면 뭐 Unveiled 파리, 암스테르담 등에 참여하는 것이 좋겠죠. 그리고 씨이에스 Unveiled 라스베가스는 씨이에스 시작 바로 뭐 이틀 전에 시-, 진행이 되고 약 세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되는 짧은 행사지만 전 세계에 한 천오백 명 정도의 기자들이 오기 때문에 어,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서 그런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한국에서 홍보를 하면 어, 외신 기자분들을 만나기 어려운데 어, CES 미디어 이벤트를 통해서 직접 해외 기자분들에게 제품을 소개하고 또 네트워크를 쌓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기자가 제품에 관심을 가지면 현장에서 바로 인터뷰하고 또 기사화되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두 번째, CES 등록 미디어의 이메일 발송. 어, 행사 시작 한 달 전인 한 십이월 정도가 되면 씨이에스에서 행사에 참여하는 기자 리스트를 부스 참가자들에게 공개를 합니다. 공개된 미디어 리스트에서 기본적으로 유명 매체를 포함해 우리 회사와 관련된 매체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서 기자들에게 회사를 소개하고 또 제품을 소개하는 이메일을 보내고 관심을 끄는 것이죠. 어, 또한 기자들에게 뭐 부스 위치를 알려주면서 어, 부스 방문을 제안을 하고 또 미팅 스케줄을 잡을 수 있어요. 이런 방법을 통해 씨엔엔과 인터뷰가 성사가 됐습니다. 세 번째, CES 혁신상 신청. CES 혁신상은 어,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에서 주최를 하고 매년 팔월에 신청을 받아서 어, 공학 기술과 또 뛰어난 디자인을 가진 소비자 제품을 선정해서 수상하는 상입니다. 뭐 쓰리디 프린팅, 뭐 접근성, 그리고 컴퓨터 하드웨어 및 부품, 드론, 로봇, 피트니스 및 스포츠, 게임 등 총 스물여덟 개의 카테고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상을 받으면 우리 회사 제품이 해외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뿐만이 아니라 국내 및 해외 언론에 우리 제품을 소개할 때 더 많은 관심을 가지도록 만들 수가 있어요. 또한 그 상을 받은 그 자체로 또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국내와 해외에 다 이렇게 배포를 하면 좋겠죠. 그러면 기사화가 되고 또 홍보가 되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이 됩니다. 그리고 그 아까 제가 말한 그 미디어 이벤트에 참여를 할 때도 상을 받아서 그 상패를 이렇게 저희 부스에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으면 어, 또 관심을 더 갖게 할 수 있고요. 매년 팔월에 오픈되니 꼭 신청해보세요. 스타트업 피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이 책을 참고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